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장애가 있는 60대 팬이 황영웅 만나기 위해 휠체어 타고 그의 회사 앞에 갔다. 황영웅의 돌발 행동이 화제다. 경호원들이 재빠르게 그를 에워쌌다. 팬분 외쳐 "과연 영웅이 최고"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시작할 때부터 불타는 트롯맨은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가수인 황영웅은 역시 많은 관심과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따뜻한 목소리로 남다른 황영웅은 물론 밝고 착한 성격, 특히 가족에 대한 의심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웅이 28대인데 가끔 28대처럼 안 보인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황영웅은 인생 앞에서 낙천적이고 탈락할 때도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한 팬이 황영웅 회사 앞에 황영웅을 만나 선물을 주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60대 정도의 팬이었는데 특히 이분도 다리장애가 있어 휠체어를 탔습니다. 스튜디오의 경비원들은 이 팬의 스튜디오 출입을 불허했고 보안을 위해 슈가 촬영이 끝날 때까지 로비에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콘서트 녹화를 마친 황영웅과 매니저는 차에서 내려 집으로 돌아갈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화영이 응웅은 장인 팬이 손을 흔들며 웃으며 자신을 부르는 것을 보고 매니저가 말렸지만 황영웅은 나가서 그 사람을 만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낯선 사람도 두렵지 않은 황영웅은 그 어르신 팬의 손을 잡고 발을 내려다보며 휠을 탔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주셔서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고 말했습니다. 어르신 팬도 프로그램을 통해 황영웅을 알고 많이 사랑했다면 직접 만나서 선물을 주려고 했다고 합니다. 이어 황영웅은 주머니에서 핫팩 2개를 꺼내 할머니에게 건네며 할머니 감기 걸리지 않게 이것 쓰세요. 저 지금 가야 해요. 건강 조심하시고 또 뵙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가수 남진도 역시 황영웅의 행동을 칭찬했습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